특성화고에서 대학 진학 시 블라인드로 진행되나요?
올해 2021학년부터는 이 학생부 블라인드 제도가 적용이 돼서 학생들의 출신 고등학교와 관련된 모든 정보들은 지워져서 대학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의 고교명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학교를 졸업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수단위 같은 것을 본다면은 특성화고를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우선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수시모집에서 수도권 4년제 기준으로 했을 때 700여 명밖에 선발을 하지 않습니다. 모집 인원이 적다 보니 일반 전형보다 더 높은 합격 점수를 요구하죠. 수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형 교과에서 컷 점수 같은 경우가 2점 중반에서 3점 초반까지의 입결을 보이는 반면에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1.9의 이제 평균 내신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뽑는 인원이 더 적다 보니까 일반 전형 교과에 비해서 더 높은 합격 점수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전형은 일반고와 특성화고 학생의 내신 신뢰도가 다르기 때문에 내신 성적만 반영하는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서울 소재 대학 대부분이 특성화고 학생이 지원할 수 없도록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원이 가능하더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어서 수능까지 이제 병행을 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죠.
블라인드 처리되면 특성화고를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불이익이 없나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학교명이 블라인드 처리되더라도 이 이수 과목을 보면 전공 과목이란 게 있기 때문에 특성화고 출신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신 성적만 반영하는 교과 전형에서도 불리한 점이 있을 수 있는데, 왜냐하면 특성화고는 전공 과목의 이수 단위가 높기 때문에 이 국어, 수학, 영어 등의 반영 교과 이수 단위가 이 학교에서 요구하는 기준에 못 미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감점을 주는 학교가 많습니다.
특성화고에서 내신 따기가 더 쉬운데 왜 인문계로 가나요?
특성화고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신입생 모집에서 차별화하는 대학은 없지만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내신의 신뢰도가 다르기 때문에 일반 전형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생이 함께 경쟁을 하게 된다면 학업 역량에 대한 평가 부분이 다를 수 있고, 교과 전형에서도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영 과목의 이수 단위가 부족하면 또 정량적으로도 감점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질문자분의 말처럼 특성화고에서는 아무래도 좀 내신의 관리가 좀 수월한 부분은 있지만 그만큼 또 대학 진학할 때는 여러 가지 제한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 장단점을 신중하게 고민해 보길 바랍니다. 예, 오늘의 지식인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